시편 103편부터 119편까지 3단계 뒤에 부분 오른쪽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시편 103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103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아멘. 로마서 시작. 로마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죄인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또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느니라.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아멘. 121편 시편 시작. 시편 121편 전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 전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아멘. 119편 시작. 시편 119편 97절 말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시편 119편 97절 말씀. 아멘. 오늘 이제 6월 마지막 날이고 오늘까지 로마서 16장까지 말씀을 나누고 내일부터 또 아마 디도서와 시편 그리고 예레미야서 말씀으로 이렇게 가게 될 텐데, 저희가 로마서 예전에 강론하면서 예레미야서를 보면 좋겠다 했는데 너무 길어서 이제 포기했던, 잠시 뒤로 보류했던 말씀을 드디어 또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7월, 8월 지내면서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은혜를 누리면 좋겠다 싶고요. 오늘 로마서 16장 17절부터 27절까지 바울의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전체 내용으로는 아마 15장 33절이 끝이 아닐까 싶죠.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결론이었죠. 속령이라고 하는 결론 부분에 말씀을 하고 나서 부록처럼 바울이 인사를 좀 해야겠다. 그래서 이 26명에 해당하는 여러 사람들의 문안할 명단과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아주 짧게 집약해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이 공간이 남았는지 아니면 할 말이 또 남았는지 바울이 이제 또 아차 또 이것도 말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쓴 게 17절부터 27절까지이죠. 무엇보다도 22절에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쓴 거 보면 바울이 이걸 본인이 직접 이렇게 쓴 게 아니라 바울이 이제 말로 하고 그걸 받아 쓴 사람이 서기관인 어떤 이제 더디오였겠죠. 더디오가 이걸 썼고 뵈뵈가 이 편지를 전했는데 결국은 바울은 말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글을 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계속 하고 싶은 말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거죠. 그 올라오는 것 중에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17절부터 20절에 있는 거죠. 여기도 20절에 보면 마지막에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한 다음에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또 마무리 같잖아요. 그런가 하면 27절에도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결론을 계속 반복합니다. 저희도 왜 금요일날 금요기도회 마치거나 주일 예배 마치면 나간다고 저 입구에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먼저 갑니다. 안녕 하고 저 밖에 나가서 한 30분을 더 얘기하죠. 그래가지고 시동 걸어놓고 또 얘기하고 좀 그래서 결국 아내들이 가자 좀 집에 가자 언제까지 서 있을래 또 30분이다 이러면 이제 헤어지잖아요. 바울이 편지글을 마무리하면서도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 참, 잠깐만 이 사람들한테 안부 인사 꼭 해야 돼 해놓고 또 이제 17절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한다. 이 말은 뭐냐면 이 지금 실제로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교훈을 거슬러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는 자들이 있다가 아니라 있을 수 있다. 앞으로 너희가 아무리 건강한 교회라도 교회마다 너희가 배운 교훈대로 살지 않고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이 없을 수는 없다. 있다.
그들은 자기 배만 섬기는 교활한 사람이고 교활하고 아첨한 말로 순진한 자들을 미혹한다. 그러니까 너 헷갈리지 말고 속지 마라 라는 걸 이제 노파심에 한마디 더 하는 거죠. 한마디만 더 할게. 예를 들면 차 몰고 나가는데 운전 조심하고 뒤에 오는 사람 조심하고, 그게 뭐 사고가 나서가 아니라 사고의 가능성이 언제든지 있으니까 하는 이제 좀 첨언 같은 것이 17절부터 20절까지 내용이죠. 이 내용의 핵심은 뭐냐니까 바울이 권하는 내용에 중요한 것은요, 잘 살펴라. 교회가 아무리 평화로워도 부지런히 살펴야 돼요. 냉장고에 있는 음식이 냉장고에 있다고 다 안전한 건 아닙니다. 유통기간이 안 지났더라 하더라도 지금처럼 여름 같은 날씨에는 뭐 넣어놔도 금방 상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잘 살피는 거죠. 이틀 전에 새벽기도 마치고 집에 가서 이제 미국에 있는 동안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라면, 옥상에 올라가서 냄비에 라면을 끓여 먹는, 그게 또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 너무 더워서 못하고 이제 조금만 선선해지면 냄비 들고 옥상 가서 <laughs> 라면 끓여 먹으려고 지금 저기 신라면 한 박스 사다 놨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면에 대한 부심이 생기니까 점심 때도 잔치국수 먹고, 한 번은 여기 가서, 한 번은 본가 국수, 여기 풍국면 가서 국수 먹고, 저녁에도 또 집에서 라면 먹고, 새벽기도 마치고 집에 갔다가 이렇게 저희 아내가 숨겨놓은 곡식 창고를 이렇게 살짝 빼곡이 들여봤더니 짜파게티가 컵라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이렇게 유혹이 돼가지고 그 새벽에 이틀 전에 그걸 먹으려고 이제 물을 끓여가지고 너무 마음이 급하니까 짜파게티는 물을 부어가지고 면을 불린 다음에 물 버리고 이렇게 비벼야 되는데, 그래서 그 라면 끓이듯이 수프도 넣고 다 넣고 물을 가득 넣어버렸네요. 그래도 이제 먹고 싶으니까 그걸 먹어야 되는데 물을 붓기 직전에 이 그 스티로폴 통이 조금 오래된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오래됐나 그러고 이렇게 툭 밑을 이렇게 좌우를 살펴보고 밑에 보니까 있더라고요. 2020년 3월 17일까지가 유통기간인데, 그러니까 한 3년하고도 3개월이 더 지난 건데 이미 마음은 짜파게티를 먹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 들었고, 그 다음에 물은 끓었고 스프도 다 부었고, 이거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 거죠. 먹어서 버리자. 탈라면 또 약 먹으면 되지. 그래서 3년이나 지난 걸 먹었습니다. 아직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그냥 그 광에 넣어둔 음식이라도 그냥 꺼내 먹는 게 아니고 살펴야 되잖아요.
음식도 살펴야 되고 옷도 이렇게 보면 헤어졌는지 단추가 떨어졌는지 살펴야 됩니다. 신앙생활 할 때 있어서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아무리 교회에서 오랫동안 함께 신앙생활을 해도 살다 보면 사람이 바뀌고 또 오염되고 삶의 세상살이의 요구에 따라서 삶이 변질되거나 변절될 수가 있습니다. 이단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단이 그냥 이단이 아니죠. 달을 이 끝단이잖아요. 끝에 가서 바뀌더라고. 끝까지 믿음 지키기가 쉽지 않으니 바울이 마지막으로 끝에 쓰는 이 말은 뭐냐면 살펴라, 살펴라. Keep an eye on. 눈으로 계속 지켜보라는 겁니다. 계속 지켜보라. 병원에 가도요, 당장에 증상이 없지만 응급실에 온 환자들 중에 일부는 관찰실로 보내서 꾸준하게 살피라고 합니다. 무슨 변화가 있는지, 출혈이 있는지, 뭐 체온의 변화가 있는지 바이탈을 계속 체크합니다. 교회 안에도 신앙생활하면서요, 아무리 좋고 건강한 교회라 할지라도, 뭐 말씀 암송하는 교회라고 할지라도, 말씀을 몇백 절을 아이들이 암송할지라도 부모님들은 자녀를 살펴야 됩니다. 목회자는 성도를 살펴야 되고, 뭐가 혹시 뭐 어긋난 게 없는지, 뭐 상처가 있는 게 없는지 살피고, 때로는 떠나야 될 때가 있으면 그 무리로부터 벗어나야 돼. 아무리 친한 관계라도요, 진리에서 어긋나면 그 관계를 이전의 관계로 유지할 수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이제 17절부터 20절까지 얘기하면서 살펴서 잘 분별하라 라고 하는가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19절에 우리가 잘 암송하잖아요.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평강의 주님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리. 이렇게 얘기할 때 사도 바울이 권하는 건 뭐냐면 지혜로움. 1세기 당시에 헬레니즘 사회에는 이 소피아 철학자들이 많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의 가치가 높았습니다. 돈 많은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이 칼을 가진 사람보다 옷을 길게 입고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그 전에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았던 이 그리스 로마에 있어서 지혜로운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았죠. 그런데 그 지혜란 말의 의미가 뭐냐면은 건축하다, 건축가라는 말과 같은 표현이에요. 로마 시대 때 이탈리아나 로마에 가보면 박물관이든지 뭐 로만, 그레코 로만 양식의 건물 있잖아요. 건물을 잘 만드는 걸 지혜로 여겼습니다. 똑같은 건물인데 비 안 새게 어떻게 하겠어요? 요즘도 건물을 짓다 보면 이 방수가 안 돼가지고 멀쩡한 건물도 비가 새는데, 이 고대 사회에 돌 깎아서 만든 건물들이 얼마나 예쁘기도 예쁘지만 그게 어떤 건물은 하늘에 구멍을 뚫었는데 이 통기하는 것이 다 위로 되면서 비가 안 떨어지는 그런 건물. 지금 판테온 신전이라고 하는 그 로마에 가면 그런 것도 있는데 최고의 건축물이라고 하죠. 그걸 지혜라고 하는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선한 일에는 이 지혜를 가져라.
어떤 지혜를 가져요? 선한 일을 지혜롭게 할 때 그게 완전한 하나의 선을 도모하라는 말과 똑같은 표현을 쓰는 거죠. 오늘 하루에 내가 머리를 쓰는데 어떤 머리를 쓰느냐? 돈 버는데 머리를 쓰고 또 인간관계 하는데 머리를 쓰고 먹고 마시고 노는데 머리를 쓰는 게 아니고 선한 일에 머리를 써야 되는 거죠. 똑같은 일을 해도 머리를 써야 되죠. 주부들도 주방에 가서 매일 먹는 밥을 차리는 것도 머리 써야 됩니다. 소금을 먼저 넣어야 될지, 간장을 먼저 넣어야 될지, 찬물을 부어야 될지, 뜨거운 물을 부어야 될지, 이 참기름, 기름에 볶아야 될지 아니면 삶아야 될지 다 머리를 쓰는 일인데, 사도 바울이 에너지를 많이 쏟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선한 일이다 라고 하는가 하면, 요거는 좀 우리가 분별하면 좋겠다 싶어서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케라이오스라고 하는 악한데 미련하다, 미련하다라는 말의 의미는요, 순전하다, 순결하다, 섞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둔하단 말이 아닙니다. 이게 우리말로는 미련, 에이구 미련한 사람아 라고 얘기하면 우둔하다라는 건데, 악한 일에 둔하면은 안 되죠. 우둔하단 말은 악한 일에 계속 둔해가지고 이게 악한데도 악한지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도둑질하는 게 미련하다라는 말을 둔하다로 해석하면 한 100만 원짜리쯤 훔쳐야 도둑이라고 생각하고 1, 2만 원짜리는 에이 그거는 그냥 봐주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을 죽여야 그게 폭행이고 그냥 이빨 부러뜨리는 거는 그 살다 보면 이빨도 부러뜨릴 수 있지, 이런 미련함이 아니라 순결하다, 순수하다, 깨끗하다, 섞이지 않는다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그대로 번역하면, 원문 그대로 번역하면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 섞이지 말라 이 말이에요. 악한 데 섞이지 말라. 음식을 먹든지 뭘 하든지 깨끗한 걸 원할 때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먹는 이야기 나왔으니까 좀 더 하면 그렇죠. 저는 그 떡국 먹을 때 유난히 또 떡국 먹을 때 이렇게 또 이 고집스럽게 떡국 먹을 때 만두를 넣지 말자. 떡국은 떡국이지 떡만둣국이냐. 근데 왜 떡국에 만두를 넣으면 떡만둣국이라고 하고 라면에 만두를 넣으면 떡라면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만둣국에다가 떡을 넣으면요, 만두떡국인가? 근데 항상 또 떡만둣국이잖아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떡국은 순결하게 떡국만 먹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렇게 섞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 있죠. 또 저희 교회 분들 중에는 라면에 파 들어가면 또 안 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 순결하게 먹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표현이에요. 악한데 미련하라 라는 말은 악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도록 나를 차단해서 순결하게 보호하라. 세상 정서에 섞이지 마라. 세상 사람들이 다 괜찮다고 해도 나는 안 괜찮아야 된다. 이게 악한데 미련하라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신호를 위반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데 나는 안 그래야 된다. 이게 악한데 미련하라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다 하는 대로 살지 않는 것, 마태복음에 있는 표현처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 이게 악한데 미련하는 거죠. 요것과 똑같은 패턴의 표현을 쓴 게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뱀같이 지혜롭고 악한데 선한데 지혜롭고, 그러니까 뱀같이 지혜롭고, 요때도 지혜를 쓰고요. 그 다음에 비둘기같이 뭐하라? 순결하라. 요 순결하라라는 표현이 이 아케라이오스라는 말 쓰거든요. 그럼 순결하란 말이죠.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순결하라가 번역상 조금 더 의미에 가까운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섞여서는 안 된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언어, 생각, 판단들에 가급적이면 섞이지 않는 것. 빌립보서 2장 15절에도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나니, 흠없는 자녀, 아케라이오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세상에 쩔어가지고 더러운 건지 깨끗한 건지도 모르고 그냥 자꾸 섞여서 사는 게 아니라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고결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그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더 예수 믿는 사람들이 1세기 당시에 이 로마인들에게 굉장히 고결함의 가치를 유지했던 겁니다. 왜냐하면은 오해가 많았거든요. 로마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서로 문안하는데 막 허깅하고 안고 형제님, 자매님 그러니까 아이 저것들은 그냥 그 부부의 도리도 없고 그냥 막 남녀가 섞여서 지내는 혼잡한 사람들이구나. 저들이 성찬을 대하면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그리스도의 피라고 얘기하니까 로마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뭐라 그랬냐면 피를 먹는다. 이런 오해가 가득가득했을 때 나중에 이 오해가 어떻게 풀렸냐면은 아주 순결함으로 풀렸어요. 너무 깨끗하고 간정하고 정갈한 삶을 살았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살피고 지혜롭고 순결하라 이 말을 기억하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21절부터 27절까지에도 문안하느니라, 이제는 그 1절부터 16절까지는 이 사람들에게 로마 교인들을 권해서 문안하라라고 얘기한다면, 이제는 바울 편에 있는 사람들이 내 곁에 있는 디모데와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문안한다라고 하니까 더디오가 받아 적으면서 22절은 자기가 쓴 거예요. 바울의 말이 아닙니다. 로마서 16장 중에서 유일하게 바울이 안 한 말 16장 22절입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더디오가 나도 한마디 쓸래요. 그러고 쓴 거죠. 꼽사리 끼어서 쓴 게 22절인데 약간 위트가 있게 쓴 거 아니겠어요? 바울이 됐다 그만하고 문안한다 문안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이제는 그만하자 그러고 마침표를 탁 찍은 거죠. 여기까지가 로마서의 마지막입니다. 이 한 통의 편지가 로마를 비롯해서 이 오늘 개신교의 종교개혁의 큰 기치가 되었고, 모든 목회자들이 로마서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이 개혁의 복음의 핵심들을 잘 전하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지내면서요, 우리 믿음 생활이 늘 동일한 것 같지만 그래도 잠깐 잠깐 돌아서면 벗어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 보면서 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같지만 이 아이들이 어느 날 학교 갔다 왔는데 좀 이상해요. 맛이 간 것 같아요. 살펴야 됩니다. 살펴서 그들에게 악을 제거해서 순결하게 세상 재미에 섞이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그렇게 잘 지혜롭게 행동하고 지혜롭게 판단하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로마서 16장의 마지막 말씀들을 들으면서 우리도 이 한 주를 살고 주말에 로 접어드는 우리의 삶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한 주를 열심히 살았지만 어느덧 우리는 세상에 찌들어서 세상 때에 젖어서 세상 재미에 젖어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며 선한 일에 지혜롭고 악한 일에 미련하여 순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안에 살필 것이 무엇인지 집안 구석구석 헤아리듯이 성도들과 식구들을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욥이 자기의 자녀들을 헤아려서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린 것처럼 우리 어른된 부모로서는 자녀들의 한 주간의 삶을 살피고 헤아려서 순결하게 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에도 모여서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이 말씀의 거울 앞에 스스로를 헤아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가 다 지났고 오늘 이제 금요 기도회가 있죠. 저녁에 모여서 말씀 선포하고 말씀 암송하고 이제 유니게 3단계, 오늘부터 3단계 과정이 시작됩니다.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1, 2단계를 수료하신 분들은 3단계를 지원하시면 교회에서도 지원을 해드립니다.